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유미라입니다. 남위례역 맨 첫자리, 같은 위례를 누리면서도 초역세권에 단지 초품아로 안심학군도 누릴 수 있는 집이 있는데요. 여기에 스타필드시티, 가든파이브, 대형마트 등 다채로운 생활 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는 곳, 바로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입니다. 입지도 가치도 완벽한데 위례에 대비해 실속 있는 분양 조건까지 자랑한다는데요. 정말 기대되는 오늘의 집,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 도와주실 담당자분 맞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생생주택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 소개를 해드릴 정혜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가 요즘 분양시장에서 굉장히 또 핫하다고 주목을 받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우리 소비자분들이 아파트나 주택을 고르실 때 주변 인프라를 굉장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주변 인프라는 좀 어떤가요?
어, 우선 저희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는 우수한 학군을 자랑합니다. 어, 단지 앞으로 도보로 통학 가능한 초등학교, 유치원이 신설 예정이고요. 복정고등학교, 국제고등학교, 동서울대학교, 가천대학교가 있어서 이제 네임에 걸맞는 어, 인프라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학군도 굉장히 좋은데 혹시 생활 주변 인프라는 또 어떤가요?
어, 생활은 이제 반경 이 킬로미터 내 스타필드 시티, 또 가든파이브, 이마트 등이 있으면서 향후 코엑스 두 배 규모의 복정 역세권 복합개발사업, 복정역 환승센터, 신세계 백화점 수서점 등이 이제 완공 예정입니다.
어, 그렇군요.
더불어 단지를 둘러싸고 있는 영장산, 위례 역사 수변공원, 위례 근린공원 등이 인접해 있어서 이제 자연 친화적이고 쾌적한 청정 주거단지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어, 학군도 또 쇼핑하기도 그리고 주변의 자연 친화적인 환경까지 다 갖춘 것 같은데요.
네.
이 인프라뿐만 아니라 사실은 또 이렇게 다닐 때 굉장히 편리해야 되잖아요. 교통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환경은 좀 어떤가요?
어, 저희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는 이제 팔 호선 남위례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분당-수서간 도시고속도로, 제일 수도권 외곽순환도로, 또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어, 송파, 강남 인접지역으로 이동이 용이하고요. 에스알티 수서역이 근거리에 위치하여 사통팔달의 쾌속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어, 교통적인 이 환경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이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의 설계적인 특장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는 제로 에너지 건축물 예비 인증을 받은 아파트입니다. 제로 에너지 건축물이란 단열 성능 최적화 및 신재생 에너지를 통한 에너지 생산으로 건물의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는 녹색 건축물을 의미하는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공공부문에서 단계적으로 의무화됐고, 이제 민간 건축물의 경우 삼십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오 등급을 받도록 의무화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건설산업에서 공동주택 공사비가 최대 팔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여 정부에서 건설 경기에 대한 우려로 의무화 시점을 이천이십오 년으로 유예했으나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는 제로 에너지 건축물을 미리 적용해 우수한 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할 것입니다.
어, 이렇게 들으니까 주변 인프라부터 교통 환경 굉장히 특장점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살게 될 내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혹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설명해드릴 모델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네.
저희 전체 세대 오백십 세대 중 사백오십칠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전 세대 남향 배치로 높은 채광과 일조량을 자랑하고요. 어, 또한 포베이 혁신 설계로 인해서 이제 통풍 또한 우수합니다.
음.
어, 지금 보실 모델룸은, 어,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모델룸은 발코니 확장형 모델입니다.
음.
그러면 안에 가서 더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와, 신발장이 굉장히 밝고 화사한 또 넓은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이렇게 열어보시면 사계절 신발이 모두 수납 가능할 정도의 넓이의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음. 오, 네.
아래쪽 하단부는 공간을 띄어서 자주 신는 일상화 같은 경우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 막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네.
그 다음 반대쪽을 보시면 팬트리 룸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물건을 올려놓으실 수 있고, 혹시라도 이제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큰 짐이 있을 때는 시스템 선반 없이 보관하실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큰 수납을 자랑합니다.
오. 음.
네, 그리고 지금 현관 바닥을 보시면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판이 되어 있고 바닥은 폴리싱 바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음.
그리고 이제 중문을 보시면 이제 중문 선택 시에는 이제 기본 사양, 동일한 사양으로 이제 시공이 들어가고요.
음. 네.
중문을 선택하게 되시면 외부 소음이라든지 단열 같은 효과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먼지도 좀 차단되고 이래서 중문이 있으면 좀 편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중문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혹시 여기 스위치는 어떤 걸까요?
아, 요거는 이제 일괄 제어 스위치라고 해서 나가실 때 터치 한 번으로 가스 차단, 일괄 소등을 이제 한꺼번에 하실 수 있어서 외출 시에 이제 시간 절감을 도와드리는 역할입니다.
오. 네. 어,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다 되네요.
네, 맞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나가시면은 이제 기다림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실 수가 있죠.
음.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동해서 이제 다른 곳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팔십사 에이 타입의 구조는 욕실, 침실 이, 침실 일, 그리고 안방, 주방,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음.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시죠.
오, 욕실도 굉장히 또 화사하고 아늑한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톤 타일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더 깨끗한 이미지를 연출을 했고요.
음.
천장을 보시면 지금 스마트 복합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그냥 단순히 환풍만 되는 것이 아니라 온풍, 습기 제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한 욕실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 네. 어, 이렇게 또 다양한 기능이 있는 환풍기는 처음 봤는데, 어, 선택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그렇죠. 조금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전면 거울을 보시면 슬라이딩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욕실 콘센트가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드라이기 같은 전기 제품을 사용하실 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너무 좋네요.
어, 이렇게 공용 욕실을 다 봤고요.
네.
그 다음엔 침실 이, 자녀 방으로 이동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 침실 이가 굉장히 넓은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삼 점 영, 삼 점 육 미터의 넉넉한 크기의 방이 제공이 되고요.
네.
벽면에 제공되어 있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추가로 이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어, 붙박이장에 지금 거실이랑 뭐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선택하시면 또 편리하겠네요.
네, 옷장부터 이제 입식 화장대, 측면으로는 이제 책장까지도 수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어, 그러면 뭐 따로 가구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침실 이 보셨고요. 침실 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또 서재 공간으로 활용을 해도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현재는 지금 서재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음.
자녀 수 유무에 따라 추후에 자녀 방으로도 공간 구성이 가능합니다.
음. 네.
또한 이제 벽면에 붙어 있는 자동 온도 조절기가 있는데요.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어, 확실히 또 난방비 절감 효과도 있고 에너지 많이 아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보실 곳은 이제 거실로 나가 보실게요.
네.
어, 그리고 주방에 가는 벽면의 팬트리를 보시면, 어, 주방 식자재뿐만 아니라 생활용품, 청소기 등을 이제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는 팬트리가 제공이 됩니다.
어. 네. 어, 굉장히 또 넉넉한 공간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현관 팬트리까지 하면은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 너무 좋네요.
다음은 이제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오, 거실도 굉장히 또 넓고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죠.
네.
저희가 이제 거실 너비는 사 점 오 미터로 굉장히 넓은 시청각 거리를 확보하고 있고요.
네.
기본 천정고 이 점 삼에서 우물 천정고 이 점 사로 이제 굉장히 개방감 있는 공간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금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라인 조명을 추가로 선택하셔서 이제 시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굉장히 또 눈이 편안한 것 같기도 하고 아늑한 느낌도 더 들어요.
맞아요. 더 포근한 느낌이 들죠.
네.
또 그리고 벽면으로 보시면은 이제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세대 간 통화라든지 외부에 있을 때 원격으로 이제 스마트폰 어플로 제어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오.
가스, 조명, 난방까지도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깜빡깜빡 하실 때도 있는데 그때마다 어플로 이제 제어를 해주시면 아무래도 더 편하시겠죠?
네. 좋네요.
네. 지금 거실 아트월을 보시면, 어, 세라믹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음.
만약 선택하지 않으시면 기본 형태의 이제 포세린으로 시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음, 또 이렇게 타일도 굉장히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하실까요?
네.
오, 주방에 벌써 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대형 평수와 비교해도 부족함 없을 정도의 크기이고요.
네.
또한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사 인 식탁을 놓고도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이거든요.
네, 이제 만약에 식구수가 많다면 육 인 식탁까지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 벽면과 상판을 보시면 내구성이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네.
또한 무선 충전 콘센트, 우물천장, 조명 등이 유상 옵션으로 시공 가능합니다.
어, 어, 하나하나 다 잘 챙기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또한 이제 인덕션이라든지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오브제 냉장고도 어, 품목에 따라서 선택 가능합니다.
어, 지금 딱 너무 알맞게 들어가 있어서 이대로 선택하셔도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하는 것도 좋겠죠? 다용도실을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제 놓고도 여유로운 공간 구성이 가능합니다.
어,
삼 단 세탁 선반도 기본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어, 너무 좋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안방 부부 공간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와, 침실 정말 너무 낭만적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두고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이제 부부 침실입니다.
네. 어, 아늑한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또 안쪽 발코니를 보시면요. 어, 위쪽으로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고요.
네.
실외기실에는 이제 아래쪽으로 피난을 하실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됩니다. 또한 이제 천정에는 세대 내부의 공기를 정화해주는 어, 순환 기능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어.
네, 그 다음에는 안방에 있는 알파룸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오, 알파룸이 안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제 기본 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시스템 가구를 설치하시면 더 넓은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같이 설치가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또한 이제 벽면에 창이 있기 때문에 어, 습기 걱정 없이 의류를 보관하실 수 있고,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면 이제 추가적으로 스타일러를 이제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스타일러까지도 들어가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또한 이렇게 선반이 있기 때문에 가방이라든지 모자, 액세서리류까지 올리셔도 이제 공간이 좀 충분하실 것 같아요.
어, 그냥 지금 이렇게 딱 보이는 대로 꾸며놓고 살고 싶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 부부욕실엔 또 아까 앞에는 욕조가 있었는데 여긴 샤워 부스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기본 사양은 동일하지만 차이점으로 보시면 이제 해바라기 수전을 포함한 샤워 부스가 들어가고요.
네.
네, 이쪽으로 보시면 비데 일체형 양변기, 휴지걸이, 욕실 폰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부부 공간 욕실을 마치겠습니다. 네, 리포터님 오늘 팔십사 에이 타입 모델룸을 보셨는데 어떠셨을까요?
어, 지금 이렇게 딱 보이는 것처럼 주방이 굉장히 넓어서 또 인상 깊었던 것 같고요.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도 구조가 특이해서 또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모델하우스를 내방하시거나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상세 사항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주식회사 보광종합건설이 선보이는 엘리프 남위례역 에듀포레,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위례보다 위에 살다, 입지로든 가치로든 위례보다 한 수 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생생주택에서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더욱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